네, 안녕하십니까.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지내는 강사 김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승들이 사는 절 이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혹은 비구니들의 절이라고 해서 니사라고도 이렇게 불리워지고 있는데요. 이 이사는 여승당, 여승방, 신중절, 이원 등 다양한 이름으로 이렇게 불려졌었던 그런 의미에서 이 비구니 사찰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얘기가 되겠는데요. 이 한양도성 밖의 4대 승방으로 이렇게 현재도 꼽고 있는 것이 탑골승방, 보문사와 미타사를 먼저 꼽을 수가 있겠고요. 또 옥수동의 두뭇개 승방인 미타사, 같은 미타사라는 이름을 쓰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한편으로 숭인동 세절 승방인 청룡사와 더불어 석관동 솔고지 승방이었다가 이것이 나중에 청량사와 합쳐지게 되는 오늘날의 이 청량사에 이르기까지 4개의 사찰을 흔히 성밖 4대 승방이라고 이렇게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지도는 이 경주 오부도가 되겠고요. 이 지도에서도 이 니사라고 이사라고 표시되어 있는 절들이 곳곳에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 타락산 낙산 동쪽에 이사가 있고요. 또 석관동 지역에 이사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이곳과는 별개로 청량사라고 하는 사찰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또 한편으로 지금의 옥수동에 두뭇개가 있는 곳에 이 이사가 있다는 것을 이 지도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이처럼 한양도성 동쪽 지역에 이렇게 비구니 사찰들이 있었다라는 얘기가 되겠는데요. 그 중에서 먼저 들을 수 있는 이 타락산 동쪽에 있는 이사는 이렇게 두 가운데 표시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보문동 쪽에도 이사가 있었고 지금으로는 따져보면 창신동 너머 쪽으로도 이렇게 이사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승방이라는 것이 한양도성 밖에 위치하고 있었다는 것을 이 지도에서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. 자, 이 지역은 낙산 아래 탑골승방 보문사와 미타사가 되겠는데요. 오늘날 우리 행정동명으로서 암사동, 신사동, 천왕동, 진관동, 미아동, 사근동 등이 다 사찰 이름에서 기원을 한 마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중에 성북구 보문동도 보문사에서 유래가 되게 되었는데요. 1949년도에 신설동의 일부 지역으로 성북구에 편입되면서 관내에 있던 보문사의 이름을 따서 정해지게 된 이름이 바로 이 보문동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지하철 6호선 보문역 가까이에 보문사와 미타사가 있는 것을 우리가 통해서도 이 보문동이라는 것이 보문사로부터 나오게 되었고 지하철 이름도 바로 그래서 보문역이 되게 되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흔히 이를 탑골승방 보문사라고 자, 보문동이라고 불리우는 이유는 바로 이렇게 탑이 전해져 내려오기 때문인데요. 그곳에 있는 미타사를 통해서 이것이 바로 비구니 사찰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, 일찍이 이 동네가 탑동이었던 것도 바로 이 탑골 승방에서부터 유래가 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처럼 바로 이러한 탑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 이 보문사는 우리나라의 유일한 비구니 종단인 보문종의 본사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도 바로 이것이 대표적인 이사 비구니 사찰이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처럼 타락산 동쪽 지역에 있는 이사와는 또 별개로 여기 영미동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는데요. 이것이 지금의 숭신동, 숭신방에 위치하고 있었던 영미동이 되겠습니다. 일찍이 이곳을 영수골, 홍수골이라고도 불렀었던 앵두나무와 복숭아가 많은 이런 산동네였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. 이곳의 동네 이름이 영미다리골, 영미다리골, 영미동, 영미정동 등 다양한 이름이 붙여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 한편으로는 이 영미다리골을 영도교가 있다고 했는데, 이것은 단종이 왕위를 빼앗기고 영월로 귀향 갈 때 그에 비었었던 정순왕후 송씨가 이곳까지 와서 영영 이별했다 해서 영영이별교, 영도교 이렇게 불리기도 하지만 원래 이곳에 있었던 사찰의 이름에서 유래됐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이것이 영미다리가 되겠고, 그런 의미에서 마치 그 왕십리 뚝섬을 거쳐서 강나루로 가는 이 다리라고 하는 면에서 이 다리가 중요한 당시의 길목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또 한편으로는 이곳이 영미동에서부터 유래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처럼 이 지역은 일찍부터 이렇게 산과 물이 함께하는 중요한 이런 터이다 보니까 일찍이 중종이 이곳에 정업원을 독서당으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기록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당시 사가독서라고 해서 선비 관리들에게 일정한 소위 안식년을 두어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제도가 시행이 되어 왔었고, 그런 곳들이 주로 이 절이라든지 아니면 풍광 좋은 곳에 터를 잡게 마련이어서 이 정업원을 독서당으로 했었다고 하는 것을 통해서도 이곳이 얼마나 풍광이 좋은 곳이었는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. 이곳에 있었던 당시의 우물 흔적이 되겠고요. 이것이 바로 여산 송씨 정순왕후와 관련이 깊었던 우물터가 되겠고요. 이를 기려서 정업원이라고 하는 이 절이 있었던 이곳에 영조가 정업원 예터라고 하는 비와 더불어 그 현판으로 앞산 뒷바위 천만년을 가오리다 라고 하는 그 기원을 담고 있는 이러한 현판을 썼던 이유도 그곳에서 바라다 보이는 곳이 바로 이 동망봉이었고, 동망봉에서 멀리 그의 남편이 있는 곳을 바라봤었던 정순왕후 송씨를 기리는 바로 이 정업원이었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이것이 오늘날에 이렇게 청룡사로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된 것도 바로 이러한 왕실에 폐비된 왕실녀들이 결국 성 밖으로 내쫓겨서 터를 잡았었던 데서부터 이러한 비구니 사찰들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한편으로 또 들 수 있는 것이 오늘날의 옥수동 두뭇개에 있었던 동호독서당이 되겠습니다. 바로 이 동호독서당의 경우도 이 사상금표도에 보게 되면 바로 이 두무포 근처에 응봉 밑에 이렇게 독서당이 위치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그 가까이에 동빙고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. 바로 이런 독서당이 있었던 이 지역이라 지금도 독서당로라는 이름과 더불어 독서당 터를 기리는 이러한 표지석들이 위치하고 있는 이곳 가까이에 위치했었던 것이 바로 미타사가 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옥수동 뻘 근처에 지금으로는 달맞이봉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었던 것이 바로 이 미타사였었고요. 이렇게 풍광 좋은 자리였었던 곳에 위치했었던 미타사, 자, 이 지금 지도에서 사진에서 보시는 것이 미타사가 되겠는데요. 현재도 그 전통이 이어져 와서 종남산 미타사가 자리를 잡고 있는데, 이곳에 이렇게 절, 특히 왕실 궁녀들에 의해서 머무는 이런 사찰, 비구니 사찰이 나오게 된 것은 일찍이 이곳이 종남산 밑에는 메주골이라고 해서 왕실에서 쓰여지는 메주를 담는 가 있었고, 그런 것들이 이곳의 왕실과 관련이 깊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. 그래서 내려오는 전통에 결국 이 비구니 사찰이 이곳에 자리 잡게 되어서 많은 암자들과 더불어 이렇게 중창된 오늘날의 미타사를 볼 수 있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한편으로 또 들을 수 있는 것이 서울 동쪽 지역으로는 동구릉을 비롯한 많은 왕실의 능, 무덤들이 있게 마련이었고요. 그런 곳들 중에 대표적인 산이 바로 이 천장산이었죠. 하늘 아래 가장 중요한 명당터로 꼽혔었던 이곳 가까이에는 회묘와 또 명성황후 민씨의 홍릉이 위치하고 있었다 보니까 이곳에도 가까이 이사 또 청량사와 같은 소위 비보 사찰로서 원찰로서 자리 잡았었던 사찰들이 있어 왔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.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홍릉, 지금의 청량리에 위치하고 있었던 명성황후 민씨의 무덤이었던 홍릉이 되겠고요. 이 자리에 있었던 사찰이 오늘날 자리를 옮겨서 지금은 이렇게 청량리 가까이에 많은 이런 무덤들을 원찰로서 자리를 잡아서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는 사찰로서 일찍이 이 돌곶이 쪽에 있었던 사찰과 합쳐져서 오늘날에 이어져 내려오는 청량사가 바로 이런 대표적인 비구니 사찰로 꼽힐 수 있는 4대 사찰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서울의 동쪽 성 밖에 위치했었던 여성들이 사는 절 이사 중에 대표적인 4개의 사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